가려진 하나님의 복음이 들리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. 누구는 들리고 누구는 안 들리고. 소경이 봅니다. 네가 본다고 하니 네가 맹인이다 이 말이에요. 저는 볼 수 없습니다. 하나님 보여주세요 할 때 그 소경이 눈을 뜹니다. 문둥병자가 깨끗해진대요. 병든 자라야 의사가 쓸데있고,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. 의인은 나는 다 알아. 귀머거리가 들으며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. 다 귀가 있어요. 어느 날 귀가 썩 열려 죽은 자들이 일으켜지고 산 자들 자기들 살았다고 팔팔 뛰면서, 근데 우리가 죽은 자처럼 처할 때 있잖아요. 찾습니다. 하나님 살려주세요. 여기에 계신가? 저기에 계신가? 나를 살려주실 분이 어디에 계신가? 찾다가 들리기 시작해요. 눈이 떠지기 시작해요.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. 심령이 가난한 자, 내 마음이 목마른 사람이 그 샘물을 찾습니다. 하나님 만나게 돼요.